이사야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어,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합독하고 이사야 사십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사야 사십 장 전체는 좀 나누어서 봐도 될 만한 건데, 어, 우리가, 어, 그런 축복의 말씀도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이제 이사야 삼 부를 봅니다. 이사야 삼 부는, 어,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입니다. 어찌 보면은, 어, 그 성경이 육십육 권이면은 삼십구 권까지가 구약이고, 어, 그 이십칠 권이 신약인 것처럼 어찌 보면은, 어, 앞에까지는 조금 어찌 보면은 조금 어, 좀 구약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다면 이제 이 사십 장부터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복, 회복의 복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삼 부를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 사십구 장부터 오십칠 장, 오십팔 장부터 육십육 장 이렇게 총 세 단락으로 나, 이렇게, 이렇게 구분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을 볼 건데요. 어, 선민 이스라엘 남유다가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여 하는 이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그러면 여호와의 구원에 대한 예언이죠. 지금 잘 생각하실 게, 어, 남유다가 멸망하기 백 년 전에, 어, 이사야가 예언을 했어요. 남유다가 멸망하기도 전에 예언했는데 그 멸망하고 나서 다시 칠십 년 후에 회복이 되거든요. 그 지금 그때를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 한 백칠십 년 이상 되는 시점을 지금 하고 있단 말입니까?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은요, 넘어선 거예요. 멸망할 거다 정도가 아니라 멸망해서 가서 다시 포로에서 귀환하여서 돌아올 거다, 이것까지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 먼저 사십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가 한 구원자를 통해서 누구죠? 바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부분이 있겠죠. 이것이 이제 그 시대에도 적용되는 건데, 어쨌든 한 구원자를 통해서 선민의 포로 해방이 될 거라는 것이 예언되고요. 첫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에 대한 부분이죠.
어, 우리가 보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성전을 지었다고 스룹바벨 성전이라는데, 그 시대 하나님은 또 그런 일꾼들을 통해서 어, 해방을 하게 하시고 또 그, 그 사람이 또 그리스도를 예표하기도 하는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사야 사십 장은 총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징계가 이제 드디어 종료되었고 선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임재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다시 약속하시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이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선민에 대해서 그 징계했던 그 기간이 종료되었음을 근거로 위로하라라고 선지자들을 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뭐라냐면, 어, 예, 너희는 뭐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 어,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징계가 끝났다. 아직 징계가 오지도 않았는데 주님은 징계가 끝났다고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외치는 자의 소리가 어, 있는데 그 이제 이게 이제 선지자들 이사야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고국으로 돌아올 때에 그들과 함께 돌아오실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라는 여호와의 명령을 전달하는 겁니다. 이, 이 외치는 자의 소리, 그 소리가 누굽니까? 바로 세례요한이에요. 결국 이 세례요한의 사역으로 이게 지금 적용되는 거예요. 이 외치는 자의 광야의 소리 있지 않습니까? 지금 벌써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이 포로로 돌아올 정도가 아니라 완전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건데, 거기에 누가 외치는 자의 소리가 역할을 할 건데 그게 누구죠? 세례요한이라는 것까지 예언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말하는 자의 소리가 선지자를 향하여 이제 하나님의 절대 주권하에 있는 인생뿐 아니라 지상 나라들의 유한한 그, 끝까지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님의 어떤 그런 영원성을 지금 대조하면서 선포합니다. 자, 모든 육체는 풀이고 그의 모든 아름다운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무것도 아닌 인생을 책임지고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다. 오늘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속 지금 지금 참 축복된 말씀만 이 구절부터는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들을 향하여 선민에 대한 여호와의 임재와 인도를 하시겠다는 이 소식까지 전하는 겁니다. 결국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전도자들의 그 발걸음이 얼마나 복됩니까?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품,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이 말씀이 은혜가 되십니까? 그런 축복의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면요, 아직 멸망도 하지 않았는데 멸망에서 돌아올 바벨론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메대 바사의 그 바사의 왕 고레스가 선포할 이 이야기를 지금 누가 하고 있습니까? 이사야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사야의 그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가 임하게 될 것이고 그 그리스도가 전포되어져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까지 예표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자, 이제 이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남유다 선민, 이건 꼭 진짜 어, 우리를 의미하기도 하죠. 그 선민의 구원자 여호와의 창조자로서의 절대 권능을 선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이 창조 사역은요, 이 모사나 협력자가 있어서 된 게 아니라 아무도 없고 여호와 하나님의 전적인 절대 권능으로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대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어, 어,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라고 막 질문, 계속 질문을 합니다. 그런 거 있냐? 아무도 없다. 내가 다 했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자 여호와 앞에서는요, 모든 열방이 지극히 미미한 존재에 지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열방을요, 통의 물 한 방울, 또 저울의 작은 티끌, 떠오르는 먼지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열방이 창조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미미하고 무력한 존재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이 전 세계에 있는 나라들이 다시 자기들은 강하다 하지만 아무 의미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인간이 부어 만든 생명력 없는 우상, 그 우상도 아무 의미 없다. 그들을 믿지 말고 창조주이시고 만유의 주이시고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을 믿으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십팔 절 십구 절 이렇게 나와요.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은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얘기합니다. 이 메뚜기와도 같고 초계와도 같이 보잘것없는 인간들아. 창조주 하나님은 비교할 수 없는 만물에 대한 절대 주권을 가지신 절대 하나님이시다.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창조자로서의 여호와의 절대 유일의 권능을 믿어라 라고 지금 강조하고 끝을 맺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하나님요? 절대 주권으로 모든 것을 당신의 뜻대로 움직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제 마지막 사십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입니다. 징계 중에 있는 선민을 향하여 창조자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다면 새 힘을 주시겠다는 거 우리가 많이 인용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 때문에 현재 당하는 극심한 고난 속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렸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았고요. 자신들을 구원할 능력이 없다라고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아 어찌하여 내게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 내가 어찌하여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듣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자기 백성을 능히 고난으로부터 구원할 수 있는 창조자로서의 여호와는 절대 권능과 은혜를 가지고 역사한다. 그걸 알아라 라고 증거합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징계로 인해서 고난 중에 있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원망하며 낙심하는 그런 삶을 사는 대신에 그 징계를 거두시고 다시 은혜를 주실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해라. 그럴 때 새 힘을 얻게 될 것이고 걸어가도 달려가도 곤비치 않을 만큼 피곤치 않을 만큼 그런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같은 힘을 허락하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관심을 당신의 백성, 사랑하는 당신의 택한 자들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럴 자격도 없는 우리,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에게 관심 가집니다. 아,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그 은혜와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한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는 그분의 뜻을 이뤄나가는 이 종말의 시대가 앞당겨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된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번 주간에도 휴가도 보내고 많은 것도 하겠지만 주님을 더 사실적으로 바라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고 모든 것들이 사라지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히 설 거라고 믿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저희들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